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대한전선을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 가격적인 부분에 이 위로 올라간 다음에 횡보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근데 저는 왜 이 모습이 왜 이렇게 사랑스러워 보일까요? 너무 이쁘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유에 대해서 제가 지금부터 하나씩 핵심만 간추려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가장 먼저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 최근에 나오고 있는 뉴스를 조금 보자면은, 자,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 원전 관련돼서도 대한전선 수혜받습니다. 자, 그런데 폴란드 지역에서 민간 부분의 수주를 한수원에서 따냈고, 얼마 전에 이 기자재에 대해서 발주를 내려는 일정을 공개한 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유럽 쪽의 공급 능력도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야, 이거 자연스럽게 수혜를 받을 수도 있겠네 생각을 하면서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얼마 전에 미국의 중간선거가 끝이 났죠. 그러면서 이 민주당의 굉장한 약진이 보여졌고 결국엔 캐스팅 보트를 민주당이 줄 것이다 라는 이러한 이제 시선들이 계속해서 가고 있는데, 중요한 게 뭐냐 하면 그 이전에 바이든 정부는 꾸준하게 친환경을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정부가 바뀌면은 정책의 방향성이 뒤바뀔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바이든이 되면서 정책의 연결성이라는 게 생기고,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바이든의 민주당이 계속해서 집권을 하는 동안 여기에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친환경 쪽에서 중요한 거, 풍력이니 태양광이니 다 기본적으로 전선이 중요합니다. 전선의 수혜는 앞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높은 것이죠. 그래서 지금 다시 풍력도 올라가고 있고, 친환경에 대한 이야기가 다시 주목이 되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이에요. 정책의 연결성. 그러면 미국 이런 모습 보여주고 유럽 이런 모습 보여주고 거기에다가 그 이외에 다른 국가들도 따라가는 모습이 보여주게 된다면은 전선의 판매량이 줄어드는 거 크게 걱정할 필요는 1도 없겠죠. 거기에 더해서 지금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네옴시티 관련해가지고 건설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마어마한 빌딩의 숲이 쫙 하고 펼쳐질 거 아니에요. 그랬을 때 기대할 수 있는 거. 거기에 기본 인프라를 설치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뭐 들어가겠습니까? 전선 들어갈 수밖에 없죠. 그리고 뭐 불 이런 거 들어가는 것만 전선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발전이 되는 이러한 시설들, 플랜트들에서도 전기를 끌고 올 때 또 전선 들어갑니다. 요거를 한국에서 따올 수 있다면은 단순하게 유럽과 미국의 친환경 쪽뿐만 아니라 이 사우디 쪽에 인프라 투자하는데 전선도 무조건 사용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고, 나중에는 우크라이나의 재건 쪽에도 전선은 무조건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기대할 수 있는 게 상당히 많은 상황이다라고 생각하면서 대한전선에 대해서 높은 평가를 줄 수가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물론 수주 물량으로도 연결이 되어야지 그 다음에 편하게 볼 수는 있지만 결국에 주식이라는 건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기대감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충분히 지금보다는 괜찮은 위치에서 생각을 해봐도 괜찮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현재 그렇게 기대감이 많아지고 있는 뉴스가 보여지고 있는 가운데 수급이랑 차트를 한번 보자면 현재 위치 횡보하고 있죠? 그런데 특징이 어떤 것들이 보여지고 있다? 일단 단순하게 기관만 하더라도 연기금, 기타금융, 투신, 금융투자 골고루 매수를 넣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자, 그리고 외국인도 최근에 다시금 매수를 넣어주고 있다. 뭔 소리다? 개인들만 털리고 있다. 개인들이 털리는데 외국인 기관의 매집이 끝나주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추가적으로 급등이 나올 가능성은 높아질 것이다. 자, 그렇게 이 둘의 수급이 유지가 되면은 이것만 보더라도 우리는 충분히 매수할 수 있을 만한 근거가 마련이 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봐도 될 것 같고요. 차트를 한번 분석을 해본다면 현재 저항이라고 할 수 있는 이평선은 웬만한 건 다 뚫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현재 위치에서 횡보를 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61선의 쌍바닥 이후에 본격적인 추세 전환을 기대하기가 괜찮을 것 같다. 이걸 첫 번째로 꼽아볼 수가 있고, 위쪽에 매물대가 있어요. 여기를 좀 소화를 해야 되는데 지금 벌써 세 번 소화했죠? <laughs> 그러면 이 소화를 갑자기 끝내고 위를 뚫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런 것처럼 장대 양봉이 단기적으로 하나 정도 나와줄 수 있을 것이다 생각하면서 보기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물론 시간이야 조금 더 걸릴 수 있겠죠. 그런데 수급 보면은 편하게 이거 대한전선 소화 잘 되고 있네 생각하면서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에 저는 여기에 플러스 점수를 줘도 모자란다. 플러스 플러스를 주고 싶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지지라인은 현재 위치에서 지지되는 게 가장 베스트다라고도 체크를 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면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을 가지고 총정리를 해보자면 일단 뉴스 같은 경우에 뭐 미국이나 유럽 쪽에 친환경 원전 관련된 내용 나오면 그거 대한전선에게 괜찮은 내용이니까 그냥 계속해서 기본적으로 깔고 보고 있다가 갑자기 사우디 쪽에서 괜찮은 뉴스가 나오게 된다면은 대한전선 엄청나게 수혜받을 수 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수급상으로 놓고 봤을 때 외국인 기관 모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연결된다면 이것도 매수를 할 수 있는 근거가 되어줄 것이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차트를 봤을 때 61선에 쌍바닥 만들어줬다. 솔직하게 얘기해서 61선 쌍바닥 거의 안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나왔다라는 건 얘는 진짜 너무나도 좋은 그림이다. 너무너무 좋은 그림이다. 이런 거 보는 거 좀 드문데 그 정도로 괜찮은 모습이 지금 보여줬고, 자, 그리고 나서 단기간에 올라가기 위해서는 저는 여기 481선 위에서 계속 횡보해주는 모습이 보여지고, 그리고서 윗꼬리를 몇 번 더 반복을 하더라도 횡보를 해주게 된다면 위에 매물대를 뚫었을 때 이때 커다란 양봉으로 연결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하면서 볼 수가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정리를 마칠 수 있겠습니다. 자, 대한전선 많이 기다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만 저랑 같이 한번 이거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포인트들 참고하셔갖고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라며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이번 주 좋은 한 주 되셨길 바라며 이상 주식 정리드린 주정남이었고요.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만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